안녕하세요, 럭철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마텔 얼티밋에디션 더 락입니다. 7월 말에 발매된 신제품이에요. 존시나와 함께 얼티밋 에디션의 10번째 시리즈로 출시됐는데요. 공개 당시에는 반응이 그렇게 폭발적이진 않았어요. 더락이나 존시나나 얼티밋 에디션에서 한 번씩 다뤘던 선수들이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더락 같은 경우에는 얼티밋 에디션 6에서 과거의 모습으로 한번 출시됐었기 때문에 진짜 얼마 안 돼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를 많이 했던 제품이에요. 더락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더락의 최근 모습에는 또 타투가 굉장히 멋있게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서 제 기대에 부응하는 제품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더락의 본체와 추가 헤드 2개, 그리고 마이크 하나, 그리고 더락의 티셔츠, 그리고 챔피언 벨트, 그리고 손 파츠는 총 3쌍이 들어있는데요. 꽉 쥔 손 한 쌍, 그리고 도발하는 손 한 쌍, 그리고 쫙 편 손 한 쌍이 들어있습니다.
2,000 years later.
얼티밋에디션 더 락의 개봉을 마친 모습입니다. 지난번 얼티밋에디션 6가 더락의 과거 모습이었다면 요번 얼티밋에디션 더 락은 그나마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2013년부터 2014년까지 CM펑크와 존시나랑 대립했을 때의 모습을 제작한 피규어예요. 먼저 헤드를 살펴볼게요. 헤드가 처음 공개됐을 때 좀 호불호가 갈렸어요. 얼티밋에디션 6 때는 좀 칭찬이 많았는데 요번에는 좀 별로다라는 사람도 적지 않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사진보다 실물이 괜찮은 것 같아요. 실물로 보니까 락의 이목구비를 정말 잘 재현한 것 같고요. 그리고 입가의 주름이라던가 이마의 주름살까지 섬세하게 재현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헤어는 머리카락이 전혀 없는 완전히 빡빡 민 스타일이고요. 근데 요 입 주변에 수염을 조금 표현해놨어요. 이렇게 자국이 남은 것처럼 이렇게 약간 얼룩덜룩한 느낌으로 표현됐는데요. 근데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도색 미스 같기도 하고 좀 깔끔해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이 부분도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 추가 헤드로는 요 웃는 얼굴이 들어있어요. 이런 치아 표현이라던가 입가의 주름이 섬세하게 들어가 있는 점이 인상적이고요. 근데 눈 쪽의 도색이 진짜 확실히 조금 불안한 느낌이 들고요.
이런 얼룩덜룩하게 약간 마감이 깔끔하지 못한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저는 이 헤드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이런 마감이라던가 도색 상태도 깔끔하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눈썹을 치켜 올리는 더락의 시그니처 표정, 이 시그니처 표정도 굉장히 재현이 잘 됐어요. 이 헤드로 저는 이렇게 전시를 해놔야겠네요. 다음은 바디를 살펴볼게요. 더락이 2013년에 복귀했을 때 굉장히 bulk up이 많이 된 상태로 복귀를 했었잖아요. 그럼 bulk up이 된 더락의 몸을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얼티밋 6 더락과 비교를 하면은 확실히 근육의 차이가 나죠. 이때보다 좀 더 선명도 높고 커진 근육을 피규어로 정말 잘 표현해줬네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얼티밋 6 더락의 요 복부 관절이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요번에 더락 같은 경우에는 복부 관절이 이렇게 있긴 하지만 그렇게 어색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근육으로 자연스럽게 덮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관절 가동면에서도 개선이 됐어요. 이게 얼티밋 에디션 9부터 바뀌었죠? 요 어깨 부분에 가동성이 추가됐는데요. 앞뒤로 정말 많이 움직이죠. 뒤로도 이렇게 정말 많이 젖혀져요. 그래서 뭔가 submission 같은 기술을 연출할 때 좀 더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이 가동이 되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똑같이 submission 기술을 걸 때 그런 좀 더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할 것 같네요. 타투를 살펴볼게요. 더락의 타투를 진짜 완벽하게 재현했어요. 타투 문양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근데 실제 타투를 축소해 놓은 것처럼 정교하게 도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가동하는 관절 안쪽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도색으로 표현해 놓았네요. 요런 꼼꼼함은 칭찬해주고 싶어요. 오른팔에 락의 시그니처 타투라고 할 수 있죠. 이 황소 문양 타투도 깔끔하게 들어있네요. 경기복은 2013년에 CM펑크랑 대립할 때 많이 입었던 경기복이네요. 앞쪽에는 더락의 이름이 은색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있고요. 뒤쪽에는 더락의 시그니처죠. 황소 모양 그림이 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화려한 경기복은 아니에요. 근데 black and silver 깔끔한 컬러 조합으로 시크하고 이렇게 심플한 멋짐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신발은 락이 실제로 자주 신는 이 롱부츠를 착용하고 있어요. 예전에 잭스 같은 경우에는 모든 피규어가 진짜 이 신발을 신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텔에서는 진짜 더락 말고는 이 부츠를 신는 피규어를 거의 못 본 것 같은 느낌이네요. 함께 들어있는 아이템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 마이크가 들어있어요. 항상 들어있는 마이크랑 똑같은 마이크고요. 근데 요즘 마이크가 들어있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새로운 걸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싶은 욕심도 있네요. 두 번째 아이템은 챔피언 벨트예요. 더락이 CM펑크한테 챔피언 벨트를 따낸 이후에 이렇게 전용 벨트처럼 바꿨었는데요. 지금 WWE 챔피언 벨트랑도 조금 다르죠. 여기 사이드에는 락을 상징하는 이 황소 모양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황금색으로 번쩍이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마지막 아이템은 티셔츠예요. 락이 이것도 2013년에 많이 입었던 디자인인데요. 당시의 디자인을 진짜 섬세하게 재현해 놓았네요.
근데 스톤콜드 때는 이 벨크로가 없는 티셔츠가 나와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똑같이 이렇게 벨크로로 되어 있는 형태예요. 티셔츠를 착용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락의 타투를 좋아하기 때문에 티셔츠를 안 입히려고 했거든요. 근데 핏이 너무 예쁘네요. 락의 근육질 몸에 쫀쫀하게 붙는 느낌, 타이트한 느낌이 진짜 표현이 잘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의 가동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쪽으로 많이 모을 수 있어서 티셔츠를 입힐 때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지금부터는 스톱모션을 통해서 더락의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 기술은 락바텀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